술을 끊겠다는 한 사람의 결심. 그 결심은 단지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. 무너졌던 관계, 억눌렸던 감정, 말하지 못했던 상처들, 모든 것이 술이라는 이름 아래 뒤엉켜 있었습니다. 한금주는 결심했습니다. 이번에는 다르게 살아보겠다고. 그러나 금주의 다짐은 과거의 습관보다 더 무서운 사람과 사람 사이의 오해 앞에 흔들리기 시작합니다. 그녀를 걱정하지만 방법이 서툰 엄마, 금주의 결심이 부담스러운 동생, 그리고 다시 나타난 옛 연인 서희준. 그는 말합니다. 이제라도 너를 이해해보려 해. 하지만 진심일까요? 아니면 또 다른 혼란의 시작일까요? 그 사이 금주의 아버지 한정수는 가족이 자신을 외면하는 이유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점점 더 깊은 고립으로 빠져듭니다. 김광옥은 강단 있게 말합니다. 금주는 내 몫이 아니야. 내가 짊어질 짐이 아니라고. 그리고 금주의 일상 속에 예기치 못한 선택의 순간이 다가옵니다. 음주, 유혹, 직장에서의 흔들림, 그리고 한 통의 전화. 금주는 과연 이 고비를 넘을 수 있을까? 그녀의 결심은 끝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? 아니면 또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야 할까? 다음 화, 금주를 부탁해 육 화. 그녀가 마주할 유혹은 더 집요해지고 그녀를 지켜보는 눈은 더 복잡해집니다. 술보다 더 아픈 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거리였습니다. 그리고 그 거리를 좁히기 위한 진짜 용기는 금주, 그 너머에 있었습니다.